자, 이번 대리는 상당히 큽니다. 예, 장비 제작 백칠 번. 백칠 연타 맞죠, 이거? 계산이 안 되는데. 백칠 연타 맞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레이어로 해서 가볼게요. 응, 내글 읽은 무빙띠. <laughs> 자, 일단 갑옷부터 가봐요. 일단 여기서 아스드 강석 위주로만 뽑아도 나쁜 건 아닙니다. 자, 오성 나오고요. 다 오성은 아니야. 이거 최소 다섯 개당 육성 하나씩 무조건 나오지, 확률상. 어, 확률상 나오는데 저는 좀 좋은 거로 띄워드릴게요. 무빙 패시브 갑니다. 자, 세 번째, 일단 오생. 어, 계속해서 일단 오생. 일단 액땜이니까. 음. 아쿠아님 저 싫어하네. 어, 자, 가자. 오생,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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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생. 아, 막 오생. 이럴 때 슬레이 한번 슬 한번 갔다 와야 돼. 알지? 이러면 바로 육성이, 어, 어. 자, 가빠부터. 음. 자, 또잉, 또잉, 또잉. 지금 제작 며칠 남았습니까? 십 일 많이 남았네. 야, 이걸, 이걸 제작해요? 야, 되게 특이하네. 이거 제작한 사람 처음 본다. 맞지? 모든 걸 다 가진 거 아니야. 이야, 모든 걸 다 가졌다. 오지네. 또잉, 또잉, 또잉. 야하, 아스드 광석. 응, 아스드 광석. 야, 무탑 엄청나게 갔다, 대리. 와, 마, 뭐야, 이거. 속공 끝나셨네. 어. 또잉, 또잉. 자, 일단은 아스드 광석 한 개. 아, 아스드 광색 두 개. 에, 아스드 광색 두 개. 아스드 광색, 아, 오생. 자, 일단은 이렇게 많으면 하나는 웬만하면 나오거든요. 아스드 광석. 자, 슬레이어로 올라가 봅니다. 자, 아스드 세 개. 자, 슬레이어로 올라가 봐요. 아스드 광색. <laughs> 육성 진짜 잘 뽑는 거라고요? 그렇지, 잘 뽑는다고 하잖아. 근데 오성만 나오네. 아, 칭찬하지마. 칭찬하면 안 나오잖아. 아, 또잉 또잉 땅. 아, 안 나오냐 왜. 슬레이어 땅 땅. 아, 안 나오네. 역시 가, 갑바지. 우리는. 남자는 갑바지. 음. 그렇지. 아, 민국님 지금 안되고 조금 이따가 해드릴게요. 아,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야, 뭐 보채고 그러냐. 애기도 아니고. 음, 자, 이거 오성만 계속 나옵니다. 어? 어, 이상한데요. 자, 일단 아스드 이후에 아까 저분이 칭찬해가지고 그래. 아, 칭찬을 왜 그러니까. 와, 오성만 나오네. 자, 똥똥똥. 아, 또 오성. 이러면 좋은 거 하나 나옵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면은, 이게 확률상 이렇게 안 나오면은 좋은 게, 어, 개 못 뽑네. <laughs> 개 못 뽑네. 그러면 잘 나온다. 잘 보세요. 자, 잘 보, 잘 봐. 음. 똥, 땅, 응, 아. 뭐지, 이거 슬레이어 미쳤나, 오늘? 땅, 땅, 땅. 야, 아니, 슬레이어 미쳤어, 오늘. 진짜로, 리얼. 이 뭐지? 슬레이어 이상하다. 땅, 땅, 슬레이어! 와, 오세. 와, 슬레이어 미쳤네, 진짜, 오늘. 아니, 오늘 드슬 미치미, 드슬 이거 나올 때까지 간다. 어, 개빡치네. 잠깐만, 빡쳤어, 지금. 지금 빡쳤다, 지금. 드슬만 간다, 지금. 야, 미쳤다, 이거 드슬만 간다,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몇 개, 예? 이, 지금 열다섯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나왔다, 드슬. 예? 열일곱 번. 뭐야. 이거, 씨, 이거 나올 때까지 가, 이거. 개빡치네, 이거 가자. 똥손이네. 와, 미쳤습니다. 자, 십팔 번. 자, 십팔 번, 십구 번째 안 나왔고요. 저 이십 번째. 야, 이거 미쳤네. 야, 이거 이십 번째 안 나오면 잠깐 뒤로 갔다 오자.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와, 이상하네. 음. 내가 이상한 건가? 이거 주인이 이상한 건가? 일단 모르겠는데. 예, 일단 갑옷으로 갈게요. 후퇴. 마지막에 에칼 하나 뽑아주겠죠. 어, 그, 그, 그렇죠. 네. 자, 어, 가봐. 땅, 똥. 와, 이거 진짜 안 나오네. 이 계정 이상하네. 여기서 많이 드셔본 적 없죠? <laughs> 아, 남들보다 맨날 조금 더 안 나오고, 맞지? 장비운 없고. 약간 그런 아이디가 아닌가. 약간 좀 그런 생각이. 아수드! 광석. 어, 아수드 광석. 어, 나를 왜 찾아? 아스드 네 개. 아. 자. 자. 으아! 이게 나오려고! 야, 이거는 초대박 역대급! 야, 핵레전드지. 야. 절대 뚫리지 않는 전설의 갑옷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면. 예, 초라이도 굉장히 편하고요. 축하드립니다. 야, 방맥, 생맥. 그렇지. 맥스 두 개입니다. 어, 역시 믿어, 믿으면 나옵니다. 음, 믿으면 나와. 축하드립니다. 아, 좋아. 이제 조금 마음이 좀 놓이네. 아, 이제 마음이 놓여. 자, 이제 마음이 좀 놓이는데. 음. 아, 흑검님 또 세 개 선물 고맙습니다. 많이 뽑아서 한 개밖에 못 뽑았는데. 자, 세 개 받고 한번 가보자. 똥똥똥. 아, 안 나오네. 갑자기. 아, 이거 슬레이어로 넘어가자.
슬레이어 얼케 할 거냐고? 잘 보세요. 걱정하지마. 나온다. 똥, 똥, 똥. 에이, 안 나오네. 자, 똥. 어? 와, 진짜 슬레이어 왜 이러지 이거? 솔직히 이제 안 나와도 이득이에요. 오, 야, 수드 광석 됐어. 나와서 이제 가자. 육성 나오면 바로 가야 돼. 육성도 흐름. 흐름이야. 뭐야. 하나 더 뽑아드릴게요. 하나 가지고는 좀 모자라지. 어. 하나 더 가야지. 이거 하나 가지고는 이거 좀 만족하기 좀 힘들지. 자, 똥똥똥. 아우, 자, 장비칸이 얼마나 많은지 풀 찼다는 소리도 안 나오네. 어, 드슬 계속해서 드슬. 자, 현재 육 분째 하고 있는데요. 지금 뽑은 건 한 개. 이십팔 분 남았다고? 음. 와, 진짜 슬레이어 진짜 안 나오네. 와, 슬레이어가 진짜 개 안 나오네 이거. 이상하네. 원래 여기서 잘 나오는데. 어. 와, 갑바 한번 가자. 뽑기 맡기면 안 되겠다고요? 와, 뭔 소리야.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야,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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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안 나옵니다. 일단 아스드라도 일단 조금 많이 뽑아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영 운이 없네. 똥똥, 똥, 응, 안 나오네. 똥, 똥, 야, 갑바. 아, 이제 한 개. 와, 이거 안 나오네. 망치 양반 잘해보라고. 아, 진짜 이상하네 이거. 한번 나가 뒤에도 갔다 오자. 이상해. 아, 풀이네요. 금방 비우고 오겠습니다.
사신의 힘이 느껴지니?
원래 백 개짜리로 제작하는 게 맞아요. 어, 원래 확정 제작하고 남는 시간에 백 개짜리로 하는 게 맞아. 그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어, 막 더럽게 안 나와. 다른 거 강할 거 없습니까? 이거 자리 안 되는데. 이거 강화해버리자. <laughs> 이거 왠지 재료로 쓸 것 같은데. 어, 무빙송 똔손 씨. 닉네임 왜 이러냐.
그 상장비 재료였는데. <laughs> 응, 몰라. <laughs> 자, 다시 가볼게요. 예, 자리가 없어, 자리가. 슬레이어로 이거는 끝장 보자, 오늘. 소희랑 풍현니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슬레이어. 아, 슬레이어 오늘 끝장, 이거 끝장인데, 이거 멸망전인데, 진짜 거의 멸망하는 분위기인데. 슬레이어가 안 나와요. 와, 이거 뭐 안 나오네. 아스드 강성 한 번밖에 안 나오고, 육성. 이야, 이거 슬레이어가 오늘 이상하네. 음, 제정신이 아니야. 원래 다섯 번에 한 번 나올 확률인데. 아스드, 광서, 방어맥스. 어, 이건 뭐야. 이거 보고 속공 두 개 나왔다고? 와씨. 자, 가봐. 재물, 재물 아닙니다. 가보. 아, 방맥은 필요 없지. 옵션이 중요하죠, 옵션. 가보. 자, 슬레이어 넘어가 보자. 똥똥 또잉. 아하, 안 나오나, 안 나온다. 추천이 없어서 그럽니까? 추천이 아직도 한 개네. 추천이 없으니까 안 나오지. 추천 갑시다. 음, 랑이님 반갑습니다. 와, 이거 미쳤네. 음. 와, 이거 안 나오네. 와, 이거 뭐야. 자, 이제 조금 심기일전 해보자. 진짜 나온다, 이제. 똥똥. 이제 나올 때 됐어. 가자. 그렇지, 나오야! 양매! 이거 제작 중 아닙니까? 바로 앞단에서 하나 줄이는 거지. 무조건 뽑으면 일단 max야, 나는. 공맥? 옵션 max. 무조건 max지, 나는. 게이드. 어딘가 있을 때가 있겠지, 이것도. 예, 좋아. 어, 좋습니다. 전 어중간한 거 안 뽑아드리죠. 음, 이런 거, 확실한 거. 어, 다행이네. 아씨, 다행이야. 똥똥, 또잉. 자, 우선. 아, 또 흑곰님 또 두 개 고맙습니다. 어, 흑곰님 버프 계속 받는데요. 자, 똥똥똥. 자, 오성. 자, 갑옷으로. 그치, 맞아. 추천 딱 받자마자 바로 나오잖아. 이거 추천이 진짜 힘이 큽니다. 엘리 무기 졸업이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이거 방덱 사용하죠. 어.
음. 엘리 턴, 엘리 사 인기 넣고 바로 트롤 맞지? 그렇게요. 자, 일단은 강화를 소위 풍연 니아 중에 하나를 하라고 하셨는데요. 돼 있는데, 아, 이, 이거, 이거 하라고요, 이거? 저격총? 리얼? 풍연해야겠다. 왠지 저건 아닌 것 같아. 어. 렉이 좀 심합니다. 어, 렉이 굉장히 심하네. 니아. 니아 거 강화할게요. 애니 보냐고요? 애니 안 보지. 상남자가 무슨 애니야. 웹툰은 보지. 어. 자, 이거 강화하고. <laughs> 실제 오타쿠라고? <laughs> 그럴리가. 요거는 쓰시는 것 같죠? 마법총. 자리 된 것 같은데. 음. 짬툰, 씨. 어, 짬툰 여러분들 이용해주세요. 예, 짬툰이 얼마나 좋은데. 아, 애니툰이지. 뭔 짬툰이야, 애니툰이야, 애니툰. 우리 방송, 이제 위쪽 한 단에 안 보입니까? 상단에. 와, 짬툰, 낚일 뻔했네. 애니툰이야, 애니툰. 음, 웹툰은 애니툰. 자, 뜻을 가보자. 아이, 개 낚일 뻔했네. 자, 슬레이어. 자, 똥똥. 또잉. 광고 안 했어. 응, 안 했어. 몰아가지마. 어, 슬레이어. 자, 슬레이어가 오늘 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일단 십 일 남았기 때문에 전부 다 써도 십 일 동안은 뭐 충분히 먹으니까 재료를. 아, 이거 뭐 안 나오네. 음. 자, 오성. 자, 세 번 남았네요. 똥, 똥, 똥. 대장장이가 불쌍하다고? 똥, 똥. 합성 없죠, 여러분들 혹시? 지금 뭐 오 분 남았는데 합성 있으면 빨리 카톡으로 합성이라 적어주세요. 이거 설마 합성 지금 없지? 음. 야, 스드. 광성 마지막. 어, 일단 여기는 끝났고요. 자, 여기 가보자. 열다섯 번.
음, 아재잖아요. 아재 아닙니다. 자, 갑바 열세 번, 땅, 땅, 백칠 번, 백칠 번에서 지금 두 개 먹었습니다. 어, 양맥 하나랑, 방맥 하나, 아, 어, 뭐야, 생맥 하나. 똥, 똥. 자, 오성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열 번, 딱. 자, 열 번 나와서, 열 번 중에 한 번은 나와. 제가 봤을 때, 아! 반맥! 야, 뭐만 하면 max. 그렇지. 이 맛이지. 예, 생, 방어력이, 자, max는 아니긴 한데, 일단은 반맥 쓸 수 있지. 음, 초월용으로 쓸 수 있죠, 이것도. 음, 생맥, 양맥, 반맥까지. 야, 씨, 근데 이렇게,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닌 것 같다. 어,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세 개가, 이건 세 개 가지고는 맞지? 음, 좀 부족하지. 자, 일곱 번. 똥, 똥. 속맥이 안 나와, 속맥이. 근데 여기 갑바니까, 갑바밖에 안 나왔으니까. 자, 아, 갑바. 다섯 번. 땅, 땅, 똥. 아이고, 씨, 안 나오네. 똥. 합성은 없네. 오케이. 그러면 천천히 해도 되겠네. 음, 똥, 똥. 어허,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자, 두 번. 한번 뽑아봅시다, 하나 더. 자, 그래서 세 개 뽑았거든요. 땅, 똥, 똥. 야! 역시 무빙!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max 네 개, 반맥. 반맥은 두 개째. 예, 방어력까지. max. 예, 게이드. 다행이네. 음, 네 개 정도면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어, 뭐, 속공은 안 나왔지만. 또잉! 야, 마지막은 아수드 광속 마무리. 여기까지입니다. 안녕!